너무 맛있어서 계속 먹게 되는 부라타치즈 샐러드입니다. 부라타치즈 샐러드 재료, 양상추, 적양배추, 부라타치즈, 레몬갈릭 드레싱입니다. 야채를 좋아하지 않는 저도 샐러드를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샐러드 볼과 물기를 탈탈 털은 양상추를 준비해주세요. 물기를 탈탈 털어줘야 드레싱 고유의 맛을 느낄 수 있어요. 양상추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양상추는 다섯 장 정도 사용했어요. 샐러드에 들어가는 야채는 다양하면 다양할수록 좋아요. 저는 다이어트를 이제 시작하니까 양상추로 먼저 시작했어요. 시중에 파는 샐러드 야채를 사용해도 좋고 취향에 따라서 다른 야채들을 추가해 주셔도 좋습니다. 양상추 안에는 노란빛이고 겉에는 초록빛이라서 다양한 색감을 위해서는 안쪽이랑 겉에 쪽이랑 섞어주시는 게 좋아요. 취향에 따라서 아보카도, 계란, 견과류, 단호박, 고구마 등 다양하게 추가해주세요. 저는 부라타 치즈가 메인이라고 생각해서 양상추만 준비해줬어요. 샐러드 볼에 풍성하게 양상추를 가득 넣고 그 다음 메인을 넣어주세요. 두둥두둥 주인공 부라타 치즈 등장! 드레싱은 코스트코에서 구매한 레몬 갈릭 드레싱을 사용했어요. 진정한 다이어터들은 올리브오일이나 발사믹을 드레싱으로 먹어요. 저는 칼로리를 외면하고 맛을 선택했어요. 레몬 갈릭 소스는 살짝 달콤하고 상큼한 드레싱이에요. 유자 드레싱처럼 상큼한 맛이에요. 드레싱은 취향에 따라서 뿌려주세요. 적양배추는 없어도 되지만 저는 색감을 위해 넣어줬어요. 양상추랑은 다르게 아삭거리는 식감이에요. 너무 식감이 튀지 않게 얇게 써는 게 샐러드에 더 잘 어울려요. 부라타 치즈와 드레싱이 맛있어서 샐러드가 맛있게 되는 마법이에요. 다이어트가 참 쉽게 되는 부라타 치즈 샐러드입니다.